자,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 두 번째 편인데 일단은 앞에서 이제 얘기했듯이 최대값 최소값은 완전 제곱식 꼴로 일단 먼저 만들어. 무조건 만들고 나면 꼭지점 좌표가 나올 거야. 그 꼭지점 좌표에 y좌표가 최대값 아니면 최소값이 될 거란 말이야. 오케이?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 될지 위로 볼록일지에 대한 여부에 따라서. 오케이? 꼭지점의 y좌표가 최대값, 최소값이 된다라는 거 알지? 반드시 기억하고 있고. 자, 그러면 일단은 완전 제곱식이 포함된 2차식의 최대 최소에 대한 뭐 파트가 있네요. 자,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로. 자, 지금 x와 y에 대한 조건이죠. 맞지? 그러니까 x하고 y에 대해서 완전 제곱식을 꼴을 각각 만드는 거야. 각각. 우리는 x에 대한 2차식만 있었을 때는 x에 대한 완전 제곱식 만들어줬지. 이번엔 y도 껴있기 때문에 y도 완전 제곱꼴로 만들어주는 거야. 같이. 둘 다 있으니까 미지수가. 이해했지? 그러니까 앞에서는 하나에 대한 완전 제곱식 만들었다면 이번에 y라는 미지수도 있기 때문에 y에 대한 완전 제곱식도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야. 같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다 라고 되어 있잖아. 맞지? 그러면 지금 A가 양수이고 요놈이 양수이고 B도 양수이면 최소값 요 뒷부분에 있는 놈이 최소값을 갖는 거야. 오케이? 왜냐면 이쪽은 다 양수니까 결국에 이 전체 값을 가지고 해당되는 거는 요 놈이거든. 오케이? 자, 이번에 요 놈이 음수이고 요 놈이 음수이면 여기 둘 다 음수거든. 그러니까 여기는 최대값을 갖는다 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됩니다. 알죠? 왜냐면 앞에가 다 음수니까. 음수라서 가능한 거야. 왜냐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한마디로. 맞지? 오케이. 자, 그러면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자, xy가 실수일 때, 자, 요 놈에 대한 최소값을 구해라 라고 했어요. 맞지? 자, 우리가 앞에서 x라는 미지수 하나만 있을 때 x에 대해서 완전 제곱식 만들고, 그리고 꼭지점의 y좌표가 어디에 있었어? 똥구멍에 있었어. 맞지? 가장 끝에. 그 끝에 있는 게 최대값 아니면 최소값이 되었어. 맞지? 마찬가지야. 여기서도 x에 대해서 완전 제곱식, y에 대해서 완전 제곱식 같이 만들고 식의 마지막 부분이 최대값 아니면 최소값이 된 거야. 방금 위에서 설명한 것처럼 요 k가 된 것처럼. 맞지? 그럼 이 앞부분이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만 찾아주시면 됩니다. 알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x에 대해서 체크하세요. 왜냐면 x에 대해서 완전 제곱식 먼저 만들 거니까. 자, x제곱 마이너스 4x인데 마지막에 뭐가 필요해? 반 쪼개고 제곱한 4가 필요하죠. 원래 없었잖아요. 밑줄 거나. 알겠죠? 이어서 y에 대해서 체크를 하시고, 맞죠? 자, 이놈은 어떻게 하냐면 2로 묶어줘야 돼요. 이렇게 묶어주십니다. 알겠죠? 두 개에 대해서만. 그러면 반 쪼개고 제곱한 뭐가 필요해? 9가 필요하지? 원래는 9가 없었잖아. 마이너스 9인데 걔가 밖으로 나갈 거야. 2랑 곱해서 마이너스 18 넣었어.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플러스 16 보이죠? 이 플러스 16을 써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다 더할 거야. 더하면 얘는 완전 제곱식 만들어준 상태로 더해줍시다. 얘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x-2의 제곱과 플러스 2의 y-3의 제곱과 플러스가 될지 모르겠지? 이렇게 세 개를 다 더할 거야. 그러면 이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20이고 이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몇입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자, 앞에 부분 곱해져 있는 거 이쪽 다 양수지? 다 양수잖아. 맞지? 양수니까 뭐가 돼요? 아래로 볼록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마지막 부분은 늘 항상 최소값이 되겠다. 알겠지? 그래서 최소값 6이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똑같아. 알지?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자, 이번에 1차식 조건이 분명 주어질 거야. 그리고 나서 최대 최소값 구해라 라고 했다. 이거 너무 쉬워요. 어떻게? 그냥 요 놈을 대입해. 대입하면 되지 그냥. 맞죠? 그러면 y에다가 x-3을 대입을 할 거야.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자, 2가 y인 요 놈의 분배를 할 거예요. 2x-6 맞죠? 그럼 이놈 자체를 최대값 아니면 최소값으로 구할 거야. 근데 x제곱의 계수가 양수니까 분명 아래로 볼록으로서 최소값이 나오겠지. 식의 마지막 부분이. 맞지? 자, 바꿀게. x제곱 플러스 2x 필요한 거 뭐야? 1 필요하지. 원래 없었고, 맞지? 그 전에 있었어요. 자, 그럼 밑줄 긋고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고 마이너스 7이라는 최소값을 갖습니다. 그리고 x값이 뭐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7을 갖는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지? 이번에 공통 부분이 있는 경우 최대 최소 구하는 거야. 공통 부분이 있다. 늘 항상 우리가 많이 해줬어. t로 치환합시다. 알죠? 치환하고 우리가 치환한 거가 t잖아. 그러니까 그 t에 대한 값의 범위로 다시 한번 바꿔줘야 돼. 주의해야 합니다. 보세요. 자, x에 대한 범위가 주어졌죠. 맞죠? 그리고 쫙 봤더니 어? 이 부분이 똑같네?
맞지? 그러면 이 부분을 내가 t로 치환할 거야. 맞죠? 오케이. 일단은 t라는 것은 x제곱 플러스 2x를 치환한 거다 라고 해놓을 거야. 치환해서 풀긴 할 건데 문제는 뭐야? 범위지, 범위. 범위도 자, 지금 여기 t로 치환해 버리면 x 자리에 t가 들어간 거야. 그냥 t에 대한 값이 된 거야. t축이 된 거야. t축. 맞지? x축이 아니라 t축이 되는 거야. 그러면 x를 뭐로 치환해야 돼? t로 치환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t로 치환해야 돼. 그러면 t에 대한 범위로 만들어줘야 된다. T에 대한 범위로 만들어줘야 된다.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t에 대한 범위로 만들어주자. 그러면 요 자체에서 t에 대한 범위로 하면 돼. 요 자체 t는 뭘 뜻하는 건데? y값 뜻하는 거야. 이해 갔어? 그러면 이 그래프가 t의 범위가 마이너스 2에서 1 사이에 그래프를 봤을 때 y값, 즉 t값이야, 그놈이. 오케이? 그 y값의 범위를 나타내주면 되는 거야. 바꿔줄 수 있어, t로. 이해하죠? 그러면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 얘는 그래프 그리는 게 제일 좋아. 알지? 자, x 제곱 플러스 2x 완전 제곱식 만들게, 쌤이. 1 필요하고 원래 없었어. 그러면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자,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잖아. 찍고, 자, 아래로 볼록이를 할 거야. 근데 요놈 인수분해 하면 알겠지만 x축에 걸치는 놈은 0하고 마이너스 2가 될 거야. 여기 걸치겠지? 마이너스 2 정도 걸치겠지? 그래서 아래로 아래로 볼록이 할 거야. 이렇게. 맞죠? 자, 이때 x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2에서 파란색으로 합시다. X값 마이너스 2에서 어디까지? 1까지. 요거. 맞죠? 자, 이 파란 색깔로 되어 있는 범위야. 그 범위의 t값이라는 건 무슨 말이야? y값이라는 뜻이야. 지금 이 그래프를 그린 거니까. 맞죠? 자, 그러면 최소가 몇이야? 마이너스 1이지. 그럼 최대는 x에다가 1을 대입할 때, 얘가 1을 대입하면 되지. 아, 3일 때구나. 그럼 마이너스 1하고 3일 때 요거 t축이 되는 거니까. 결국 t라는 값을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t의 범위로 바꿔줄 수 있는 거야. 알지? 이 상태에서 얘를 치환한 t에 대해서 풀어주면 되는 거야. 이 범위를 가지고. 알죠? 자, 그러면 이제 t에 대한 범위를 구했으니까 요 놈을 t로 치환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3이에요. 자, 우리가 완전 제곱식 만듭시다. 또 마찬가지로 플러스 1 필요해요. 마이너스 1 없었었고 마이너스 3 해주고. 자, 그러면 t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가 되겠지. 자, 그러면 이거 그려야 돼. 범위가 나와 있을 땐 그려라. 무조건.
자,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에서 점 찍고, 자, 아래로 볼록을 할 거란 말이야. 맞지? 그러면 x축에 겹치는 부분을 찾기 위해서는 여기다 0을 넣어보자 한번. 그러면 마이너스 3에 이렇게 되겠네. 대충 그릴게요. 이렇게 되겠죠? 자, 이때 요거는 t축이 되는 거야. 이제 x축이 t축이 되는 거야. 범위는 마이너스 1에서 3이라는 범위. 마이너스 1에서 3이라는 범위. 맞죠? 마이너스 1, 3. 근데 마이너스 1일 때는 최소값을 갖고 쭉 올라서 3일 때가 최대값을 갖는다. 마이너스 1일 때는 최소값 바로 나오잖아. 마이너스 4가 최소값이고, 그리고 3일 때는 최대값이니까 여기다가 3을 넣으면 되겠지? 그러면 4, 4, 16에다가 4를 빼니까 12가 최대값이 되겠다. 알죠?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t에 대해서 치환을 해주라. 알지? 자, 지금 자세히 보시면 x라는 미지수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y라는 미지수 존재하죠? 그러면 x에 대해서 체크 체크, 요 놈에 대해서 따로 할 거고 요 놈에 대해서 따로 완전 제곱식 만들 거야. 알지? 자, 먼저 x에 대해서 만듭시다. 뭐가 필요해? 9가 필요해. 원래 없었고. 됐죠? 그리고 뒤에 부분도 2로 묶어줄 수 있잖아요. 이렇게 묶어준 채로 뭐가 필요해? 1이 필요해. 원래 없었어. 마이너스 1을 할 건데 1은 곱해서 나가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찌꺼기 써주고 그대로 더해줍시다. 됐죠? 그럼 완전 제곱식 만들 거야. 만들 거야. 그러면 첫 번째 만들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되겠고, 맞죠? 이어서 2에 y 플러스 1의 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11인데 플러스 7 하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다. 양수죠. 전부 다 아래로 볼록한 형태가 될 거고, 맞죠? 마이너스 4니? 아, 그러니? 오케이. 자, 그러면 아래로 볼록일 거고 요 마이너스 4라는 게 최소값을 갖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죠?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자, x제곱 그리고 x 있죠? 자, 얘는 마이너스가 있게 만든 거야. 일부러 복잡하라고. 하지만 우리 복잡할 필요 없어요. 마이너스 묶으면 되지. 아, 제곱이지. 맞죠? 그리고 플러스 4x가 될 거야. 필요한 거 4 필요해. 마이너스 4가 필요 없지? 나가서 플러스 4로 나갈 거야. 됐죠? 그리고 y에 대해서 6y가 있고 마이너스 저거 있네요. 오케이. 마이너스 또 묶네요. y제곱 마이너스 6y 필요한 거 9가 필요하고 마이너스 9가 나가서 플러스 9로 나가고 찌꺼기 마이너스 12 찌꺼기 더해주시고, 그러면 마이너스에 x 플러스 2의 제곱되고 마이너스에 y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되고, 자, 이거 다 계산하면 13에다가 11을 빼니까 플러스 1이 남네. 오, 앞에 부분 다 음수잖아, 계수가. 맞지? 그러니까 위로 볼록이 되면서 가장 꼭대기 있는 요 플러스 1이 최대값을 갖겠다. 알겠죠?
자, y는 이라는 조건이 나왔기 때문에 대입을 한번 해봅시다. 자, 기존에 이거 했고, 자, 플러스 둘 다 마이너스의 제곱이기 때문에 얘를 좀 바꿔줍시다. 2x 플러스 3의 제곱으로 바꿔줘도 돼요. 자, 이거에 대한 예시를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만약에 이렇게 제곱이다 라고 한다면 둘 다 마이너스를 가지고 있잖아, 안쪽에. 그러면 그냥 어쨌든 부호를 바꿔주세요. 웬만하면 우리는 x의 계수가 양수인 게 좀 편해. 늘 항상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2x 플러스 3의 제곱이다 라고 바꿔주고 계산을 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의 제곱이에요 라고 한다면 뭐로 바꿔준다? 얘 부호 바꿔서 그냥 2x가 되고 얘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바꿔주고 계산합니다. 그럼 정리하면 앞에 기존에 2x제곱 있었고 요놈 정리합시다. 4x 제곱에다가 플러스 6, 2, 12x 플러스 9가 되겠죠? 그러면 16x, 아유 무슨 소리야. 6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9죠. 그러면 두 개에 대해서만 6으로 묶어줍시다. x제곱 플러스 2x. 자, 반쪽이고 제곱하면 1이죠? 마이너스 1이 나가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6이 되고 기존의 플러스 9랑 계산돼서 굳이 이거 정리 안 해도 돼. 얘만 계산해서 3이 되겠다. 자, 이 문제는 집중 잘해야 돼요. 보시면 일단 요 놈은 내가 t로 치환할 거야. t로 치환해도 상관없어. a든 t든 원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 자, 그럼 y는 지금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의 최대값, 최소값 구할 거예요. 그럼 최대값, 최소값 구할 거니까 우리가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줄 건데 누가 봐도 얘는 완전 제곱식 되잖아요. 그냥 만들어. 아, t-1의 제곱이구나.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 그럼 x값이 대신에 t로 바뀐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내 봤더니 얘는 t에 대한 범위가 아니라 x에 대한 범위야. 그래서 얘를 t에 대한 범위로 만들어 주자 라는 게 포인트예요. 근데 우리가 아까 t라는 값을 뭘 치환했냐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을 치환했어. 그럼 이 의미가 뭐냐? 요 그래프라는 놈이 그려질 거고 그거에 대한 y값이 아니라 이제 t값으로 할 거야. y축이 t축이 되는 거야. 알죠? 즉 이 그래프의 y값, 즉 이 x값의 범위에 의한 t값의 범위로 바꿔줄 수 있어야겠죠. 그 얘를 그래프를 그릴 거야, 쌤이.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가 있었는데 반쪽이고 제곱하니까 1이 필요했었어. 근데 원래 없었잖아. 빼기 1하고. 그 기존에 있었잖아. 됐죠? 그러면 x-1의 제곱이 될 거고요. 뒷부분은 플러스 2가 될 거예요. 맞죠? 자, 그러면 그래프를 내가 그려볼게요. 얘는 t축이 되는 거야. 얘는 그냥 x축이에요, 아직도. 그러면 1, 지금 이 정도 점을 찍을 거고 대충 아래로 볼록을 할 거야. 맞지? 자, 이때 x값의 범위는 0에서 0에서 한 3까지 정도 되겠지? 자, 이 범위의 t값의 범위를 바꿔주는 거야. 알죠? 그러면 t값의 범위는 적어도 요 1을 대입한 요 2값이 최소값이 될 거야. 맞지? 그리고 뭐야? X값에서 3을 대입한 t값을 찾으면 되겠지? 그럼 x에 3을 대입하자. 여기다가 그러면 여기다 대입하자. 좀 편하게 3을 대입합시다. 그러면 2, 4, 4에다가 그러니까 6이네. 맞지? 그럼 이 범위 내에서 요거 그래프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그래프 그려볼게. 자, 1,0이에요. 찍고 대충 아래로 볼록합니다. 자, 그때 t의 여기는 이제 t축이 되는 거야. 여기 그대로 그냥 y축이 되고. 알겠죠? 자, 그러면 이 t값의 범위는 2하고 6 사이니까 한 2 정도가 여기 있겠고 6 정도가 여기 있겠지? 그러면 이 사이에 y값이 곧 최대값, 최소값 찾는 거야. 그러면 t에다가 2를 대입했을 때가 최소값이 되겠고, 그리고 t에다가 6을 대입했을 때가 최대값이 되겠네. 그럼 최소값은 t에다가 2를 대입하자. 됐죠? 그러면 2를 대입하면은 1의 제곱이니까 최소값은 1이 되겠다라고 할 수 있겠고, 그럼 최대값은 6을 대입했을 때니까 5, 5, 25가 되겠다. 최대값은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활용이야, 활용.
네.
지금 끈이 20cm짜리 끈이야. 이걸 가지고 직사각형을 만들 거래. 알죠? 자, 근데 넓이가 최대가 되게 만들 거야. 그러면 넓이에 대한 공식을 쓸 거야. 그냥 무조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넓이에 대한 공식을 쓸 거야.
네.
자, 그러면 내가 보면은 가로가 세로보다 길대.
네.
그러니까 대충 길게 그려. 이렇게. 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최대값 구할 거야. 끈이 20cm잖아.
네.
맞지? 그럼 내가 얘가 A라는 길이로 할까? 뭐 A라는 길이로 합시다. 그럼 얘도 당연히 A라는 길이가 되겠지.
네.
맞지? 그러면 얘는 뭐가 될까요? 지금 뭐야? 가로랑 세로랑 더하면 10cm가 돼야 돼. 전체가 20cm니까. 맞지? 가로랑 세로랑 더하면 10cm가 돼야 돼. 절반이잖아. 전체 20의 절반이니까. 이해갔어? 그 얘는 10 빼기 A가 되겠지? 여기까지 알겠어? 진짜 알겠지? 오케이. 그럼 10 빼기 A고 당연히 얘도 10 빼기 A가 되겠지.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각변의 길이를 몇 센치로 해야 되느냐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그냥 A 값만 찾으면 돼요, 결국엔. 그러면 넓이의 최대값이니까, 그러면 넓이의 최대값이니까 넓이를 구하자. 그래서 넓이는 뭐야? A 곱하기 요놈이잖아. 그러면은 A 곱하기 10-a라는 게 넓이로서 내가 y라고 내가 합시다. 알겠어? 그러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0a라고 넓이를 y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결국 요놈의 최대값 물어본 거야. 알겠어? 요놈의 최대값 물어본 거야. 알겠어? 요놈의 최대값 물어본 거야. 근데 범위가 있어줘야 돼. 자, a의 범위를 구해줘야겠지. x의 범위 있듯이. 그럼 a의 범위는 일단 a가 가로기 때문에 a는 적어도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맞지? 당연하지. 0이면 말이 안 되잖아. 그리고 마찬가지야. 세로도 0이 되면 안 되니까 a가 10이 되면 안 돼요. 참고로 10이 되면 안 돼. 아, 0이 되면 안 되니까 0보다 크고 10보다 작아야 됩니다. 알겠어? 같다면 안 돼. 같으면 안 돼. 0이 안 되니까. 그 이 범위 내에서 얘를 구하는 거야. 그럼 똑같아. 마이너스 묶자. 그래프 그려야 되니까. 마이너스 10a. 반쪽이고 제곱한 25야. 마이너스 25가 나가서 플러스 25로 바뀔 거야. 됐죠? 됐지? 자, 이제는 X축이 아니라 A축이라고 얘기해줘야 돼. A에 대한 범위가 나와 있는 거고. 자, 볼게요. 그럼 마이너스에 A 마이너스 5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고, 플러스 25는 y니까 그래프 그릴게. 자, 5, 플러스 25가 되겠지? 맞지? 위로 볼록이 될 겁니다. 이때 0에서 10 사이잖아. 맞지? 대충 0에서 한 10 정도. 요거지? 요 그래프 내에서 최대가 되는 거는 뭐야? 25죠. 이해 갔어? 오케이. 그때 A 값은 뭐야? 5지. 오케이. 넓이가 최대 넓이는 몇이야? 25고 그때 각변의 길이는 A가 5일 때니까 가로는 5cm고 세로는 5cm가 됐을 때 최대 넓이 5, 5, 25가 나온 거야. 알겠지?
네.